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서부지방법원 2023 타경 1452호 서울특별시 은평구 역촌동 232번지 외 한 필지 지상 15층의 역촌센트레빌아파트 제102동 1층 제105호 전용면적 25.66평 대지권 14.82평의 아파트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7억 9,500만원이고 도래하는 2024년 4월 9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64%인 5억 880만원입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은평구 역촌동 덕산중학교 북동측 인근에 소재하는 지상 15층의 역촌센트레빌아파트 제102동 1층 제105호이며 부근은 아파트 단지가 주를 이루어 형성되어 있는 시외곽 일반 주거지역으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 동측으로 왕복 2차선의 가련로에 접하여 차량 통행이 원하며 마을버스 정류장이 도보로 약 1에서 2분 거리에 위치하고 지하철 응암역 및 구산역이 다소 원거리에 소재하는 등 일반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2011년 12월 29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지상 15층의 역촌센트레빌아파트 제102동 1층 제105호로 외벽은 시멘트 몰타리 페인팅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바닥은 비닐 시트 및 플로링 마감이며 창호는 하이세시 이중창호 마감이고 방 3개, 욕실 겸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및 식당, 발코니 등이 아파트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 승강기 설비, 소화전 설비, 화재 탐지 설비, 지하 주차장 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내 인접지 및 인접도로 대비 부정형의 완경사 토지 위에 동부건설이 시공한 400세대로 2011년 1월에 입주한 최저 10층, 최 95층 7개동 중 지상 15층의 역촌센트레빌아파트 제102동 1층 제105호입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미납관리비 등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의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